스피커가 여러 개 설치되어 있는 컴퓨터의 경우에 이렇게 스피커의 이름들이 보여지는데 내가 원하는 이름으로 변경하기 위해서는 스피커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셔서 소리 설정 열기로 들어가십니다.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 사운드 제어판이 보이시는데 창이 조금 더 클 경우에는 옆쪽에서 보여지게 됩니다. 사운드 제어판으로 들어가서 소리 부분이 열리는데 이렇게 여러 개의 스피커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고요. 제가 원하는 스피커를 선택하시고 속성으로 들어가셔서 원하는 이름으로 변경을 해줍니다. 변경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변경을 하고 적용이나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다시 소리로 가셔서 이름을 보시면 변경된 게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각각의 스피커 이름을 사용하기 편한 이름으로 변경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